벌써 세 번째입니다. 그림책은 이십육 페이지 펴놓습니다. 어, 이제는 알아서 피네. 거봐. 이게 이제 교육의 효과야. 그림책 이십육 페이지. 언제나 우리 종로가요, 항상 선도하는 것 같아요. 공부에 대해서는. 그렇죠? 합격도 많이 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붙어줘야지 전국에서 많이 붙어요. 종로가 기준인 거야. 그래서 부담 좀 가지세요. 어, 눈 뜨고 봐봐요. 그러면 내용에서 <laughs> 보시는 바와 같이 보일 수 있어요. 그럼 첫 번째, 오늘 배운 게 뭐였냐 한번 봐요. 오늘 배운 게 우리 서울시라는 동네에서 일부에서 어, 정비사업이 이루어져서 정비구역이라는 걸 정했어요. 여기서 서울시의 일부란 동네에 대해서 구체적인 도시관리 계획을 만들어주게 되는데, 우리 이걸 뭐라 하냐면 지구단위 계획이란 말을 썼었죠. 그래서 서울시 일부에 만드는 도시관리 계획을 우린 뭐라 부른다? 지구단위 계획이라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지구단위 계획 만들어가지고 요 동네에 도로 등의 기반시설 얼마나 설치할지 등등등에 대한 내용들을 집어넣는다고 했었죠. 그러면 외운 거 물어볼게요. 지구단위 계획에 반드시 들어갈 내용. 밥상에서 밥하고 김치 뭐지? 기반시설 배치 규모, 건축물 용도 제한, 봐, 봐. 건축물 용도 제한, 건폐용적률, 높이의 최고 최저한도. 이십육 페이지. 이십육 페이지 펴놓고. 아직 세팅이 안 됐군요. 사과드려요. 이십육 페이지. 어, 거기야. 됐습니다. 그럼 일 번부터 봅시다. 그러면 일 번, 이 번에 대한 부분에 형광펜 좀 거보면 봐봐. 일 번은 지구단위 계획구역을 정할 수 있다. 이 번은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하여야 한다. 됐죠? 하여야 한다, 할 수 있다. 두 가지를 내가 구분을 물어본 거야, 지금. 그럼 일단 지구단위 계획과 관련된 부분은 일단은 대도시가 아닌 시장, 군수도 결정할 수 있다고 했어. 지구단위 계획이니까. 대도시가 아닌 시장, 군수는 국시도 포함해서 용도지구, 도시개발구역, 정비구역, 택지개발지구 등 도정택, 대산관이겠지. 됐죠? 그래서 전부나 일부, 당의 목적구역의 전부나 일부, 이거는 서울시의 전, 일부를 얘기한 게 아니기 때문에 대상 목적구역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전부 일부에 대하여 지구단위 계획구역은 뭐다? 정할 수 있는 거죠. 사소해 보이지만 정말 중요해요. 놓치면 안 돼요. 지구단위 계획은 대도시 아닌 시군도 결정할 수 있고, 그리고 서울시의 일부여야 하지만 그 일부가 된 정비구역의 전부, 정비구역의 일부에 정할 수 있다는 사실. 어디에 전부인지 일부인지 봐라. 까먹지 않았죠? 그 질문 보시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일 번, 이 번 다 중요합니다. 그럼 지정해야 하는 거 문장을 봤더니 시행되는 사업이 끝나고 나서 끝나고 나서 뭐가 지났대? 아, 정택이 물어보는 거구나. 정태가 시작. 정태가 사업이 끝나고, 사업이 끝났단 말을 꼭 해야 돼. 사업이 끝나고 십 년이 지났다. 정태가 끝난 후 십 년이 지났다. 지정해야 한다. 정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됐죠? 그럼 주의할 게 들어봐. 정비구역이 지정되고 십 년이 지난 지역, 정비구역이 지정되고 십 년이 지난 지역은 지구단위 계획으로 정해야 한다? X. 아니에요. 사업이 끝나고 나서 십 년 지난 지역을 필수 조정하겠다는 얘기야. 이해 가시겠죠? 개념 혼동하지 마시고. 세 번째입니다. 우리 기출지문도 풀었었는데 지구단위 계획구역이건 지구단위 계획이건, 시작! 지구단위 계획구역이건 지구단위 계획이건 그 결정은 뭘로 한다? 도시관리계획으로. 이게 키워드를 바꿔놓잖아? 그럼 못 맞힌다? 봐봐. 지구단위 계획구역도 도시관리계획으로 계획하고 지구단위 계획도 도시관리계획으로 계획하는 거야. 맨날 얘기하다시피. 그리고 지구단위 계획의 수립 기준, 어느 법에 어디를 가나 계획의 수립 기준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한다고 했잖아. 광역도시계획이건 도시기본계획이건 도시관리계획이건 지구단위 계획이건 수립 기준은 국장이 정한다. 그리고 사 번 한옥마을을 보존한다고 나와요. 차 없는 거리를 조성한다고 나와요. 이십칠 오른쪽 중간 차량 진입 금지 구간이래요. 그러면 지구단위 계획으로 주차장법의 주차장 설치 기준을 얼마까지? 백 퍼센트까지 완화할 수 있다. 아, 오늘 이거는 백 퍼센트 외웠겠다. 뭐라고요? 백 퍼센트까지 완화할 수 있다. 익선동 떠올리시면 돼요. 알았죠? 인사동 뭐 이런데. 그렇죠? 그 얘기들. 그 다음에 이십칠 페이지 오른쪽 맨 밑에 있는데 아무리 지구단위 계획을 아무리 지구단위 계획을 만들었어도 만들었어도 완화할 수 있는 완화할 수 있는 건폐율과 용적률은 당해 용도지역 지구에 적용되는 건폐율의 몇 프로? 백오십 퍼센트, 용적률의 몇 프로? 이백 퍼센트를 넘을 수가 없다라고 설명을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자? 여기는 백오십 퍼센트, 여기는 용적률의 이백 퍼센트. 요것도 참 잘 나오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완화의 한도에 대한 부분의 내용 보시면 됩니다. 요거 이해해 놔야지 나중에 계속 우리가 볼 때 내용들 볼 수 있고요. 육 번은 완전 중요한 삼십삼 회 문제죠. 삼십삼 회일 겁니다. 이십육 페이지 왼쪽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요. 구역에서 계획이면 삼 년, 계획에서 사업 착수 오 년, 다음 날 효력을 잃는다. 지구 단위 계획의 내용에서 공사 사업에 착수하지 아니하면이에요. 요 내용은 주민이 입안을 제안한 것에 한정하고요. 몇 년이다? 그렇죠. 오 년이 됩니다. 아마 요게 삼십삼 회 때 꼭 물어볼 얘기니까 꼭 어디부터 어디까지인지의 단어 다음 날 기억하시면 됩니다. 지구 단위 계획을 관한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고시일부터 오 년 이내에 사업과 공사에 착수하지 아니하면 오 년 되는 날 다음 날 효력을 잃는다. 알았죠? 요번엔 평가사 뭐라 하는지 아십니까? 요번에 평가사 문제는 작년, 작년 사월 달에 요거 빵 꺼내고 기역, 요거 빵 꺼내고 니은 이러고 나왔어요. 도시관리계획 그리고 오 년 이러고 나왔단 말이야. 이 문장 주고 나서. 그래서 어쨌건 나와야 되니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죠? 삼십 페이지 봅시다. 삼십 페이지. 그러면 기반시설에 대한 종류부터 나오죠. 오늘은 제가 딴 거 집어넣었어요. 맨날 같은 거 보면 재미없으니까. 그럼 삼십 페이지 왼쪽 위에 기반시설로서 차량검사 및 면허시설은 뭐예요? 이거 교통시설이에요. 삼십 페이지 위에 열공급설비, 방송통신시설, 공동구는 유통공급시설, 학교, 공공청사, 청소년 수련시설은 공공문화체육시설, 하수도, 폐차장, 빗물저장 이용시설은 환경기초시설. 또, 또 아는 거 나왔다. 또 봐봐요. 그래서 이거는 뭐가 되어지죠? 교통시설. 고통스러워 진짜. 뭐라고요? 열공급설비, 방송통신시설, 공동구는 유통공급시설. 학교, 공공청사, 청소년 수련시설은 공공문화체육시설. 공공문화체육시설. 하수도 폐차장, 빗물저장 이용시설은 환경기초시설. 어쨌건 칠 번도 굉장히 중요하죠. 뭐라도 분명히 걸릴 겁니다. 그래서 꼭 좀 챙겨둘 문제. 팔 번입니다. 팔 번의 서술을 봤더니 뭐라고 나오냐면 공동구를 설치해야 하며, 오늘은 다른 데 빵꾸는 하지 내가. 도정택 경공청 시작. 도시개발구역, 정비구역, 택지개발지구, 경제자유구역, 공공주택지구, 도청이전 신도시는 얼마 초과했을 때 그렇지. 이백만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사업을 시행한다면 공동구 설치해줘야 되고, 무엇은 공동구 협의회 심의 거쳐야 된다? 까하, 까하심, 까하, 가스관, 까하, 하수도관, 심, 심의 거쳐라. 까하, 심, 까하, 심, 카하, 카하, 아하, 심. 봐보시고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가스관, 하수도관은 심의 거쳐 수용할 수 있다. 그 얘기. 구 번입니다. 삼십일 페이지. 그러면 당해 사업을 시행할 때 돈이 많다 없다? 없으니까 단계별 집행계획부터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재원 조달 계획과 보상 계획이란 말을 봤으니까 우리가 단계별 집행계획이구나 라는 걸 예측할 수 있어야 되겠죠. 도시계획 시설 사업에 대한 부분을 진행할 때 재원 조달 계획과 보상 계획을 포함해서 단계별 집행계획 만드는데 얼마 내에 만들어요? 삼 개월 이내. 요것도 까먹으면 안 돼요. 한 번은 나올 것 같아. 삼 개월 이내에 재원 조달 계획과 보상 계획을 포함한 단계별 집행계획을 수립해야 한다. 그리고 요번에 우리 둘 이상 도시에 걸쳐 있을 때에 대한 부분, 요게 삼십이 회 때 문제였었어요. 그쵸? 봐봐요. 도시계획 시설 사업이 둘 이상의 어디 도시에 걸쳐 있대요. 키워드 걸쳐. 그러면 서로 협의하여서 시행자를 정하나 뭐가? 그 협의가 성립되지 아니한다면 그 구역이 같은 도일 때는 관할 구역이 속하는 경우에는 관할 도지사가 시행자를 정하고 둘 이상 시도에 걸쳐 있는 경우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시행자를 정한다. 그래서 우리가 오해 말 거, 여기는 도지사, 삼십일 페이지 가운데 여기는 누구? 국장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시 얘기합니다만 시행자를 정하는 거지 이거는 협의 안 됐을 때 도나 국장이 직접 시행한다는 말은 아니에요. 그렇죠? 그거 기억하시고. 십일 번 아까 기출 풀어봤죠? 이십일에 나오고 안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도시계획의 시설 사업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시행자의 처분이 있었다. 행정심판을 제기하는 경우, 행정심판을 제기한다면, 그렇죠? 행정청이 아닌 키워드, 아닌 시행자의 처분에 대해서 누구에게? 그 시행자를 지정한 자. 시작. 그 시행자를 지정한 자. 시행자를 지정한 자에게 시행자를 지정한 자에게 심판을 제기해야 한다. 그래야 소유자를 좀 더 넓게 보호할 수 있으니까. 알았죠? 기억하시고 십이 번입니다. 오늘 문제 봐봐요. 도시계획시설 사업의 실시계획의 인가권자는 읽어봐. 기반시설 설치, 그에 필요한 용지확보, 위해방지, 환경오염 방지, 경관조성, 조경 등 조치를 할 것을 조건으로 인가할 수 있으며, 뭔 건? 조건. 그리고 특별시장 등은 그 이행을 담보하기 위하여 그 시행자에게 이행보증금을 예치하게 할 수 있으나 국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 지방공사를 제외한다. 그리고 이 지방공사를 공공단체라고 나올 때도 있어요. 그 공공단체에 대한 부분은 지방공사나 지방공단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개발행위 허가에 가면은 거기는 공공단체라고 나와요. 근데 그거는 지방공사와 같은 소리야, 사실은. 따지고 본다면. 신경 쓸 필요 없어. 그런 거 안 나와. 신경 쓰지 마. 아, 똑같은 얘기야. 봐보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 십삼 번에 대한 부분 아주 중요한데요. 도시계획시설에 대한 도시계획에 대한 부분의 관리계획 결정고시일로부터 오늘은 십 년을 안 속였네. 십일월 달에 십 년 속였잖아. 또 할 필요 없잖아. 그래서 열대 치고 매수 청구하고 건축물 정착물 포함되고 특별시장 등에 매수 청구할 수 있는데 이 경우 뭐? 뭐, 뭐, 뭐? 실시계획. 왜 꿀 먹었어? 왜 그래? 뭐라고요? 삼십이 페이지 왼쪽 밑에 봐봐. 실시계획의 인가나 그에 상당한 절차가 진행된 경우를 제외한다고 했잖아. 실시계획 인가나 그에 상당한 절차가 진행되지 않았어야지 매수 청구할 수 있지. 그게 진행됐다면 매수 청구할 수 없는 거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뭐다? 실시계획의 인가나 그에 상당한 절차가 진행된 경우는 제외한다. 그때는 매수 청구할 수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십 년 지나도록 아무것도 안 했다는 취지가 실시계획의 인가 등 상당한 절차도 안 거쳤다 이 얘기인 거야. 근데 그걸 거쳤다면 매수 청구 못하는 거지. 지금은 제외하지. 그게 매수 청구할 수 없는 거니까. 그렇죠, 여러분? 그 얘기들 기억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십사 번 보시면 열대 치고 매수 청구하면 시작.
열대치고 매수 청구하면
유월이 이 년 매수할지어다 이거죠. 유월이 이 년 매수할지어다 이거죠. 됐습니다. 그 얘기 봐요. 그러면 도시계획시설 사업이 미집행에 따른 토지 등의 매수 의무자는 매수 청구 받은 날로부터 얼마?
육 개월 이내에 매수 여부를 결정하여 소유자와 특별시장 등에게 알려야 하며 매수하기로 결정했다며 알린 날부터 몇 년? 이 년 이내에 매수해줘야 한다. 한 번 더 얘기합니다만 주의하실 건 알려야 한다고 나온 건지 매수하여야 한다고 나온 건지를 보고 앞에 기간들을 체크해줘야 된다. 아차하는 순간 나가는 거야. 이 점 오 점이. 한 문제 때문에 수천 명이 붙어 있어. 합격 불합격이. 제대로 봐야 돼. 그 다음 두 번째, 채권을 발행하여 지급할 수 있다. 그럼 채권 발행은 아무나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매수 청구받은 매수 의무자가 누구일 때? 지방자치단체 일 때만 얘기하는 부분이고, 원하는 경우 또는 부재부동산 소유자 토지 비업무용 토지로서 매수대금이 삼천만 원을 초과하여 초과하는 금액을 지급하는 경우에는 채권을 발행해 지급할 수 있다. 그렇죠? 언제나 물어보는 거고, 요번에 삼십이 했던 얘를 지방공사라고 속여서 답이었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다가 또 세월이 흘러가면 이십 년이 가면 늙었겠지. 뭐라고요? <laughs> 그러면 봐봐. 오늘은 이십 년 안 속였어요. 내가 했던 거라. 이십 년이 지날 때까지 그 시설에 관한 뭐가 시행되지 않은 거야? 거봐. 이걸 모른다니까? 뭐라고요? 도시계획 시설사업. 뭐라고? 도시계획의 시설사업 이라는 것이 시행되지 않은 경우라 한다면 그 도시계획시설 결정은 이십 년 되는 날, 무슨 날? 다음 날에 효력을 잃는다 이 얘기야. 그러니까 제가 오늘 준 빵꾸에 대한 내용은 뭐냐면 이십 년만 외우지 말고 뭔 사업이 실효하는 건지 알라는 거야. 그리고 뭐다? 다음 날이 있어야 실효가 된다는 사실도 같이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제가 또 다음에 삼월 달에 또 수업을 할 건데 아까 저기 뭐야 십삼 번 얘기했다시피 우리가 매수 청구에 대한 부분이 가능해질 때 십 년이 지나도록 사업을 안 하고 있어. 그러면서 실시계획이 인가나 상당한 절차도 진행이 안 됐어. 그래야 매수 청구할 수 있다고. 만약에 이런 게 진행됐다면 매수 청구할 수 없다고. 이해가셨습니까? 오해 말고. 수고하셨고요. 다음 주는 나머지 개발행위가 보면서 국토계획법 마무리하고 관련된 보칙 몇 개 얘기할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